안녕하세요. 몽골 나눔 티비입니다. 정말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예, 오늘은 그 작은 도서관의 기쁨이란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몽골의 코로나 격리가 다소 완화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각자 분주하게 예, 차를 몰고 어, 길거리를 다니는 걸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정 선배님과 나는 어, 자, 작은 도서관 일로 예, 분주했습니다. 격리 기간 때문에 이 작은 도서관 예, 조립식 건물이 늦어진다고 예, 정 선배님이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요. 그동안 어, 애타게 오늘, 오늘을 예, 기다린 것 같습니다. 이 여러 선배님들이 기증해 주신 책들을, 책들을 제 차 안에 넣어 놓았었는데요. 예, 이 책들이 차 안에서 잘 예, 숙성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작은 도서관에 들어가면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어, 책장, 어, 접이식 테이블, 또 많은 예, 책 구러미들, 그리고 책 상자들, 또 텔레비전 모니터, 예, 뭐 이런 것들, 집기들, 이 차 안에 예, 테트리스를 어, 하듯이 아주 차곡차곡 예, 쌓아 넣었습니다. 공항을 이제 벗어나서 시외로 벗어나는 순간 어, 무슨 보호막을 벗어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밖에서 도시 안을 바라보니까 화력발전소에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그런 연기와 또 그 주위에 마치 수묵화의 무채색 배경이 우울하게 도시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눈을 돌려 시가, 다시 시골을 바라보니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해버린 겨울 왕국의 깨끗한 신세계가 열려 있었습니다. 저쪽 언덕에서는 눈썰매를 즐기고 있는 가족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시골길로 얼마를 더 달리자 게르교회 옆에 있는 작은 도서관이 나타났습니다. 이 작은 도서관은 정 선배님께서 후원을 받아 세우게 된 그런 시설입니다. 우리는 오즈의 마법사의 나라로 들어가는 도로시처럼 게르에 들어가서 한참 게르를 어, 난방 시공하는 교인들과 예, 만났습니다. 반지의 제왕에서 호빗마을에 들어간 간달프처럼 우리는 환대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넉넉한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를 맞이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에, 저희들이 오는 도중에 마트에서 구입한 간식을 먹었습니다. 또 그들이 대접해 주는 수태채, 몽골식 우유를 마시면서 사랑과 영혼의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들뜬 마음으로 차에 실려 있는 물품들을 작은 도서관 안으로 날랐습니다. 우리는 호두깎이 병정 인형들이 되어 일사불란하게 일을 처리했습니다. 귀엽고 포동포동한 어린 친구가 한국어로 된 책을 어떻게 읽을 수 있는지 난감해하고 있을 때 정 선배님께서는 구글렌즈 마술을 어, 부리셨습니다. 그러자 스마트폰에서 한국어로 보이던 그림책, 한국어로 보이던 그림책이 순식간에 몽골어로 변한 것입니다. 그 아이는 너무 신이 났고 같이 일하던 몽골 분들도 신기하고 놀라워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말 우리는 누구나 스마트폰 마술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인터넷 서비스와 작은 도서관 전용 태블릿을 선물하면 어, 되는 것입니다. 정말 세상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우리는 이 과학기술이 어, 이렇게 책이 없는 몽골 어린이들에게 어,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어, 깨달았습니다. 그 아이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감동되었습니다. 나도 오늘 하루가 너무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앞으로 책을 읽고 변화될 몽골의 어린이들을 생각할 때 어, 한국어 그림책을 나누어 주는 것이 의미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 선배님이 후원하는 작은 도서관에서 이 지역 어린이들이 변화하고 꿈과 소망을 가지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